니.
예, 먼저 시간에 그 요일 부처님의 명령어 해라 달라 거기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이것은 우주의 마이크 너무 예쁘죠? 우주의 마이크 북두 칠성의 요 마이크 네모 자리에 다 대고 말을 하면 돼.
예, 예,
아침에 출근할 때, 저녁에 올 때, 잘 때, 또 아침에 일어날 때 여러분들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이 자주 모이는 식탁 옆에나 어디에 이걸 해놓고 마이크를 설치해놓고 기도하면서 기도도 아, 가, 가족들끼리 재밌게 할 수 있는 기도예요. 어, 약사일의 부처님의 약은 세븐 칼라다, 그죠? Seven voice, 어, voice Buddha야.
예,
여러분들이 이걸로 우주의 마이크, 동희스님의 깨달음의 온 마이크로 voice Buddha, 여러분들을 다 부처 만드는 어, 기도랍니다. 그런데 일요일은 여기 일요일이라 그랬지.
예,
일요일은 명령어가 해라.
예.
그러면 해라. 그러면 뭘 해?
사랑해라.
사랑해라. 제일 좋지.
예, 예.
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, 우리가 voice Buddha를 하려 그러면 말해라야.
음, 음, 말해라.
어, 말해라.
음, 예, 예.
말해라. 말 못해서 다 뭐지 죽거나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아.
음,
말을 해야 될 때 말을 해서 어, 뭐지 성공해라. 그지?
예, 예.
해라에 뭐 일해라, 성공해라, 뭐 사랑해라, 뭐 해라가 많지만 그 말해라.
예, 예. 음, 예.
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달림이야. 월요일.
네.
달림은 뭐죠? 명령어가 달라.
달라. 예.
거기도 말하는 대로 달라.
달라.
그 다음에 화요일에는 불, 불이니까 켜라야.
켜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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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말하는 대로 다 켜줘라. 좋죠? 그 다음에 수요일은 물이잖아.
예, 예, 예.
물숫자.
주라.
물은 주, 주라.
주라.
그냥 말하는 대로 다 커밍 주라.
가져.
너무 좋지. 다음 목요일은 목요일은 뭐야?
<laughs>
나무잖아.
네.
자라.
자라.
말하는 대로 막 마구마구 자라.
네, 자라. 이야.
너무 좋지.
예, 예, 예.
어, 금요일은 열라.
금요일. 연락.
말하는 대로 막 마음도 열고 그냥 막 지갑도 열고 마음대로 막 황금의 문 열어. 막, 막 열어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토요일은 땅이잖아.
예.
명령어가 나라.
나라.
뭐야? 막 불어나라, 대박나라, 말하는 대로 다 나라야.
네.
막 나, 어, 신나.
신나라네요, 신나라.
그렇지, 신나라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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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진짜 최고로 신나라지.
이야.
그래서 해라, 사랑, 해라, 뭐 뭐지, 뭐 어, 다 해라.
해, 해라. 말해라. 응, 응.
달라는 성공 달라, 달라.
달라. 성공, 달라.
그죠?
응, 응.
돈 달라, 성공 달라. 화요일은 켜라.
켜라. 일으켜라.
일으켜라. 좋지.
응, 응,
막 집에서 이런 게임을 해도 좋아, 애들하고.
응. <laughs>
일으켜라. 수요일은
붙어줘라.
붙어줘라.
응.
왜냐하면 합격. 이거 시험 보는 애들 이게 수요일은 그 별이거든요.
예, 예, 예. 예.
합격하고 붙어주고 여러분들 뭐지 이런 거 아파트 뭐 당첨 뭐 이런 거 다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은 자라인데 뭐가 자라?
음. 뭐 낙차 이런 것도요? 음. 힘껏 자라.
힘껏 자라는 거야. 마구마구마구 자라. 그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최고 뭐지? 재벌 기업 뭐 있죠? 자라. 그죠? 자라. 매일매일 그러고요. 금요일은 열라.
열라.
뭐가 열라?
문을 열라.
문을 open the door. 문을 열라야. 모든 이 세계의 황금의 문 열라. 그 다음에 토는 땅이잖아.
음, 나라.
나라. 난데 뭐가 나라?
불어나라.
불어나라. 싹이 나오는데 막 나오는 대로 다 불어나고 대박 나라, 신나라, 신나라.
<laughs> 막 나라. 신나라. 야.
그래가지고 여러분 이십일 세기 이 모두를 행복한 보이스보다 우리 부처도 만들고 부자도 만드는 동희 스님의 깨달음의 어, 우주의 마이크. 이 마이크가 원래 원래의 소리 원마이크야. 원마이크.
너무
원하는 대로 어디서 온다? 여기로 쏙쏙쏙 나온다. 원하는 대로 나오는 원마이크. 여러분 어, 너무 즐겁지 않아요?
신나요.
여러분들 예, 이 원마이크 그림, 동희 스님의 깨달음의 그림을 보고 부처도 되고 부자도 되는 신나라 대한민국에서 어, 소원 성취 뭐지? 이걸 내 생각에는 방에도 설치하고 또 사업장 있잖아.
네.
요즘 막 사업 안 돼가지고 막 그러시는 분들, 사업도 새로 오픈하시는 분들은 스님한테 연락만 주면 내가 달려가서 이 마이크 설치해 줄게요.
사업 커라.
어.
<laughs>
<laughs> 사업장에, 어? 그저, 어머, 내가 너무 힘이 셌나 봐. 이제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뭐지 하라고 요 끝에가 빼죽해졌네. 그래서 어, 애들 공부방에 말하자면은 영업장에 자기 방에 어, 여러 군데 마이크를 막 설치하자고요.
음.
이제 동희 스님의 마이크가 옷으로도 나오고 가방으로도 나오고, 그지? 가는 데마다 우리가 무지개 템플을 만, 무지개 홈이지, 자기네들 무지개 홈 템플.
네.
그래가지고 어, 대한민국 신나는 대한민국 만들고 우리 부처님의 약사여래 부처님의 빛으로 어, 우리 모두 부자가 되면 자비가 나와 나와. 그죠?
예, 다 나누고 사는 거죠.
<laughs> 우, 우, 그지? 우리 모두 어, 자비의 화신이 되었다.
자신이 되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